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내부적으로 앞뒤 통 베란다가 매력적인 현장이고요. 또한 안방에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 소사역이 도보 십 분 걸리는 일 호선 역세권 현장이고요. 소사역은 일 호선과 서해선 더블 역세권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일 호선과 서해선 출퇴근하시는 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바로 앞에 이렇게 공원과 배드민턴장, 체육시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체육시설과 산책을 좋아하셨던 분들도 만족하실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신발장 문 세 칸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밑으로 띄움 시공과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템퍼보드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문은 골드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일 번 방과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베이지톤 타일과 우드톤의 타일 넣었기 때문에 따뜻하게 연출해 주신 것 같고요. 왼쪽에 세면대와 변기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와 가로로 긴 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대 두 단과 스텐으로 해바라기 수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반대쪽으로 일 번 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일 번 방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여기는 일 번 방 크기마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왼쪽 벽으로 붙박이장과 일 인용 침대, 책상이 들어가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일 번 방은 오픈형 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일 번 방에서 오픈형 베란다 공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 위치된 오픈형 베란다 공간 나가서 보겠습니다. 네, 오픈형 베란다 공간입니다. 현재 여기는 분양 사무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에 유리 샤시 마감으로 되어 있지만 남아있는 육 층과 칠 층은 요 샤시 마감이 빠져있는 오픈형 베란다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내부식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입주하셔서 이렇게 유리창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식으로 사용하신다면 여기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서 내부식 베란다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채광이 좋기 때문에 오픈형 베란다로 이용하신다면 빨래 건조대나 화분 이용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주방 공간 만나볼 수 있고요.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주방 구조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지만 별도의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주방 이용하실 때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별도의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기서 사 인 식탁 놓으셔서 식사하시는 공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장은 비스포크 삼 종이 들어가는 냉장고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한번 찍어주시면 제일 안쪽에 일 구 가스레인지와 이 구 인덕션으로 조리대 공간 연출이 되어 있고 위쪽에 매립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리는 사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환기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픈형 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기역자에 맞춰서 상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분 조리대 공간 남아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 추가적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안쪽으로는 슬라이드 밥솥 자리와 위에는 전자레인지 자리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긴 하지만 칸막이로 분리를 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는 분리형 구조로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폭은 사 점 삼 미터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 놓으시고 테이블 놓으셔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매립으로 마감 처리해 주셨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놓으셔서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배치가 되어 있는 칠십오 인치 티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사 인용에서 오 인용까지 놓을 수가 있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일 왼쪽에 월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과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 메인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까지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한 거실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게 되면 거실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요새 보기 힘든 아파트에 보기 힘든 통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앞뒤 통베란다 두 군데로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앞에 위치된 두 번째 통베란다 공간 나가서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통베란다 공간이고요. 여기도 길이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아파트 통베란다 공간 원하셨던 분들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역시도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와 청소하시기도 용이할 것 같고요. 통베란다 공간이 잘 나와 있어서 환기창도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양쪽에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기는 두 번째 방에 이 번 방에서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번 방에서도 앞쪽 통베란다 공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아트홀 쪽으로는 이 번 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이 번 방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여기는 이 번 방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여기 이 번 방은 일 인용 침대와 책상 및 수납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여기 역시도 자녀분들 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통베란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과 두 번째 통베란다 공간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방 나오시게 되면 주방 쪽을 통해서 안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안방 공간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여기는 안방 크기마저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공간보다 추가적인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공간은 안쪽에 붙박이장 열두 자 이상 충분히 시공할 수가 있겠고요.
붙박이장 들어가도 부부침대와 파우더룸 공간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에 환기창 하나, 왼쪽에 환기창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첫 번째 통 베란다, 오픈형 베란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 오픈형 베란다 공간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방의 하이라이트, 드레스룸 공간이 숨어져 있었고요. 여기는 평소에 분리할 수 있게끔 슬라이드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공간이 나름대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배치가 되어 있는 시스템 장 무료 옵션으로 받으셔서 안방만의 드레스룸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에 붙박이장을 따로 시공하셨다면 여기는 안방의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슬라이드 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평소에 프라이빗하게 이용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왼쪽에 부부 욕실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에도 샤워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 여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세면대와 변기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고, 위쪽에 중간 선반대와 수납장 공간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조금 아쉽게 되어 있긴 하지만 드레스룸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한 수납은 드레스룸 공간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소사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잔여 세대가 단 두 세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하루라도 빨리 방문을 하셔야 됐던 현장이고요. 또한 이렇게 바로 앞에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산책 좋아하셨던 분들 만족하실 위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 호선 소사역도 도보 십 분 걸리는 역세권이어서 일 호선과 서해선 라인 출퇴근도 용이했던 위치에 있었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